사무엘하 일 장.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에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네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오늘도 여러분 이른 새벽에 어, 참 잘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어, 한 교회에서 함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거 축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영적인 가족이라고 말하는 거죠. Spiritual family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런 만남 어, 우연한 만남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어, 최고의 축복의 만남임을 기억하고 어, 곁에 있는 분들 더 소중하게 아끼고 또 섬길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한 교회에서 그것도 모든 사람이 새벽을 깨우며 함께 기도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특별히 또 하나님의 새벽 사람으로 불러준 믿음의 사람들, 참 귀한 분들이에요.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 얼굴 한번 봐보세요. 어떤 분들이 귀한 분들인가. 할렐루야. 얼굴만 보세요. 참 귀한 분들만 여기 모인 거예요. 할렐루야. 한 분 한 분이 정말 너무너무 소중한 분들이고, 우리 갈릴리교회 입장에서도 너무 소중한 분들이고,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여러분이 너무너무 소중한 분들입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여러분의 가정에 희망이 있고, 또 우리 갈릴리교회도 이 위기를 만났으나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으니 든든한 거고요. 할렐루야. 또 이 지역과 나라의 민족에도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들처럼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으니 하나님이 어찌 이 나라와 민족을 버릴 수 있겠는가? 의인 열 명을 찾으셨던 하나님, 오늘 여러분이 이 시대의 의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한 아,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그럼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나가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그동안에 서른한 번의 시간을 통해서 이 사무엘상이라고 하는 한 권의 믿음의 책을 우리가 쭉 함께 성독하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누렸고, 이제 오늘부터 사무엘하라고 하는 또 다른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한 장씩 성독하는 그런 기쁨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일 장의 문을 열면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동안에는 사울의 시대였죠. 어, 그런데 이제 사울의 시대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그리고 다윗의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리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 사무엘하 일 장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묵상했듯이 사울은 화려하게 등극했지만은 그러나 그의 인생의 끝자락은 비참하게 무너져 내렸다. 블레셋에 의하여 찢김을 당하고 사랑하는 세 아들은 전쟁터에 죽임당하고 사울 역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그리고 그의 목이 베어져서 갈기갈기 찢겨 블레셋 온 사방에 던져지게 되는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지고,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면서 이렇게 역사의 무대에 등극하게 되는 이런 일련의 과정이 이 사무엘하 일 장을 통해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울이 그리고 요나단과 그의 두 아들 이렇게 찍힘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다윗이 들어요. 그리고는 다윗의 그 반응을 보면서 야, 다윗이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은 만한 그런 인물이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일반인과 같지 않아요. 지금 어, 다윗이 거의 이십여 년의 세월이에요. 사울 때문에 도망자가 돼서 미치광이 흉내까지 내고 심지어 블레셋에 망명하여 블레셋 왕 아기스 앞에 무릎을 조아리고 그를 주군으로 모시는 이런 끔찍한 상황까지 살기 위하여 그렇게 내려갔던 그 수많은 고난의 세월들, 다윗이 다 겪은 거 아니에요. 심지어 이스라엘을 치고자 블레셋 군대와 함께 전쟁터에까지 나갔던 그런 끔찍한 시간들을 맞이하고 경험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누구 때문에 그랬나요? 누구 때문에 그랬어요? 사울 때문에 그랬단 말이에요. 사울 때문에. 사울이 계속 다윗의 진심을 알아주지 아니하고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그렇게 쫓아다녔기 때문에, 사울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비참한 고난의 시간들을 보냈어요. 자, 여러분이 지금 다윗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그랬던 그 원수 같은 사울이 블레셋 군대에 의해서 찍힘당하고 전쟁에 패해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겠어요? 야, 잘 됐구나. 속이 다 시원하다. 이제는 살 길이 열렸구나. 그러면서 기뻐하지 않았겠는가? 여러분, 그렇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다윗의 반응은요, 우리와는 달랐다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을 보세요. 다윗이요, 사울이 죽고 그의 세 아들이 죽임당했다는 소리를 듣고요, 그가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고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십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그랬어요. 그냥 아, 안 됐구나, 뭐 이 정도도 아니에요.
옷을 찢으며, 여러분 옷을 찢는다는 건 뭡니까? 아, 우리가 참회, 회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참회할 때도 옷을 찢는 거예요. 의복이라고 하는 건 단순한 게 아니에요. 의복은 우리의 존재를 나타내는 아, 그러한 상징적인 것이죠. 그래서 의사는 의사 가운을 입고 성직자는 성직자 가운을 입고 다 각자 자기 옷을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옷을 찢어버렸다라는 건 자기를 완전히 부정해버리는 그런 행위거든요. 자, 그리고는 금식하며 식음을 전폐하고 통곡하며 울며 나갔다. 얼마나 애통했으면, 얼마나 슬펐으면 금식하며 통곡하며 다윗이 그러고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을 받아요. 야, 우리 같으면은 사울이 죽었다는 소리, 이스라엘에 의해서 버림당하고 반역자가 돼서 도망자가 돼서 더 이상 이스라엘 경내에 거할 수도 없어서 블레셋의 몸을 의탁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 사울 잘 죽었구나. 그래, 나를 반역자로 그렇게 몰더니 이스라엘 잘 망했다. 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그들과는 달랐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에 의해서 그렇게 쫓김을 당하면서도 사울을 사랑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요나단을 사랑했고, 그리고 이스라엘에 의해서 버림당했지만은 자기 민족 이스라엘을 끔찍히 사랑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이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다윗은 이렇게 눈물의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윗이 인물이 되는 거예요. 압살롬에 의해서, 자기 아들 있잖아요. 압살롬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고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보위를 잃어버리고 비참한 또다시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때도 나중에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만큼은 죽이지 말라고. 우리 같으면은 이놈의 자식 어떻게 아버지한테 이럴 수가 있어? 저놈은 자식도 아니야. 노발대발하면서 어떻게라도 응징할 텐데 끝까지 자기 아들을 챙겨요. 자기의 등에 칼을 꽂고. 여러분, 얼마나 다윗이 힘들었을까?
그런데 나중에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군요. 또 다윗이 통곡하며 눈물 흘리며 가슴 아파. 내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그러니까 다윗은 가만히 보면요, 다윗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야. 할렐루야. 근데 그 사랑이 평범한 사랑이 아니야. 평범한 사랑이 아니야. 응? 우리는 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죠. 그러나 아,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이렇게 끊임없이 모함하고 심지어 나를 해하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사람 사랑할 수 있나요? 사랑하지 못하지. 사랑은 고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기회가 되면 반드시 페이백하리라. 그래서 어, 정권을 잡으면 그러면 그냥 어, 한풀이하고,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게 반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하, 왜 하나님이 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어, 통일 왕국의 시대의 문을 열면서 이 이스라엘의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런 별로 하나님이 다윗을 들어 사용하는지 알게 돼요. 다윗이 그만큼 자기 민족을 사랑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어, 그런 사실이죠. 자, 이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 깨닫게 되는 거는, 야, 만약에 다윗이, 다윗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어, 아기스 왕과 함께 나갔었잖아요. 그때 회군하지 않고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다윗이 그토록 사랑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민족을 치기 위하여 선봉에 서서 싸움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까? 자, 이 대목에 와서 보면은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다윗이 어, 블레셋과 함께 이스라엘을 치기 위하여 바로 이 전쟁이 그런요. 이 전쟁에 함께 나갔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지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죠. 잠이 오지 않았을 거예요. 잠이 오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다윗이. 어? 차라리 내가 죽으면 죽었지 어떻게 나의 사랑하는 내 백성들을 내가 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한 이 일 때문에 그 사실을 보고한 청년을 그 자리에서 어, 그 이유 때문에 죽이게 하잖아요. 수없이 도망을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서는 안 된다. 그러거든요. 다윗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냥 그걸로 가슴을 찢고 그리고 금식하며 통곡하며 눈물 흘리며 나갈 정도가 아니고요. 아, 애가를 부릅니다. 애가. 조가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사울과 조나단을 기리는 그런 어, 조가를 다윗이 직접 만들었어요. 얼마나 슬펐으면은 온 백성들에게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기리게끔 다윗이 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 내용이 오늘 그 사무엘하 하반절의 내용은 이 다윗의 조가예요. 어, 그 내용이 이십삼 절부터 <clears throat> 나오는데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재웠도다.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clears throat> 요나단이 내 산 위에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참 다윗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그 원수 같은 사울을 향해서도 다윗은 사울을 사랑했다는 것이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됐잖아요. 사울을 인정한 거죠. 어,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였고, 그리고 사울의 용맹함 다윗이 인정했고요. 그리고 자기 주군으로서 사울을 어, 사랑했던 것, 끝까지 사랑했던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의 딸들아, 사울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울이 너희에게 아름다운 옷도 입히고 사울이 얼마나 용맹한 장수였느냐, 얼마나 훌륭한 주군이었느냐, 잊지 말라. 그리고 그의 아들 요나단을 기리면서 이 요나단과 다윗, 아, 정말 이게 브로맨스라고 요즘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여자와 여자, 남자와 여자 사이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남자와 남자끼리도 사랑한다는 거예요. 다른 차원의 사랑입니다. 형제인데 어? 이걸 우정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고, 너무너무 끔찍이 사랑했는데 오늘 다윗의 표현 보니까 여인이 남자를 사랑한 것보다 내가 더 그대를 사랑했고 그대 또한 나를 그렇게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의 죽음에 대하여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다윗은 이 요나단, 자기 친구 요나단에 대한 이 언약을 내려놓지 않고 비록 그가 죽었으나 그를 영원히 이렇게 아름다운 조가를 통해서 기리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돼요. 참 멋있죠?
그러니 하나님이 이 사람을 버릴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흔히 말하기를 아, 일자리가 없다고 말해요. 그런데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인물이 없어요. 인물이. 하나님의 인물을 찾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일을 이 시대 앞에 이 귀한 일을 감당할 만한 이 다윗 같은 일은 인물이 없어요. 인물이 없어요. 우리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리가 없다고 말하는데 무슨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는 게 아니고 오늘 우리가 다윗 같은 인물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할 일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을 보면서 어, 많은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여러분의 자녀가 이 다윗 같은 이런 큰 인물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비록 다윗은 도망자였고 반역자였고 어, 그런 아무런 직위도 취하지 못하고 있었던 비천한 자의 자리에 신분에 있었지만은 그의 행동을 보면 이미 그는 고귀한 자예요. 존귀한 자예요. 그의 행동이, 그의 삶의 모습이. 할렐루야. 우리는 흔히들 자리가 사람을 결정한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떤 높은 자리에만 오르면 내가 빛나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나도 잘못된 생각이죠. 자리가 사람을 빛나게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그 자리를 빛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달라질 거예요. 정말 사람이 그 자리를 빛난다고 믿는다고 한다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다윗같이 이런 고귀한 자로 존귀한 자의 삶을 살고자 노력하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기독교 경전은 자리가 사람을 빛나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자리를 빛나게 한다. 할렐루야. 바로 이 다윗 같은 인물이 거기에 해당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대의 문이 이제는 열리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대가 되죠. 그 내용이 또 이 사무엘 하를 통해 쫙 또 전개돼요. 참 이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또 어, 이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다는 거 참 큰 축복이고 행복이고 기쁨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가슴에 품고 다윗 같은 이런 큰 그릇, 다윗 같은 이런 고귀한 인물, 이런 인물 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다윗 같은 인물이 되게 해달라고, 손주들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럴 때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여러분과도 함께하고 여러분의 자녀와 그 자녀의 자녀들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며 나갑니다.